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자, 예전에 2019 경매번호입니다. 2019 경매번호인데 지금 1월 25일 날 5억 9,100으로 나옵니다. 이런 물건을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만한 난이도가 있는 물건은 아니에요. 그냥 아파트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그냥 권리분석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이 물건은 충분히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시세 검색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8억 4,500인데 이 물건은 1차 감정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물건은 실제로 시세로 보면은 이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지금 시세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12억 1,100 얼마로 이렇게 45명이 들어와 가지고 낙찰 12억 쓴 사람이 낙찰을 받았잖아요. 결국은 미납을 했거든요. 미납을 했는지 왜 미납을 했는지 그것은 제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는데 알고 싶지도 않고. 어쨌든 시세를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 아파트의 시세는 그냥 12억대가 맞아요. 12억대가 맞아요. 그렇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사가지고 하는 것보다도 저렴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으니까는 미납을 했다는 게 이 사람 얼마를 지금 까먹었습니까? 590만 원 까먹었나요? 5,900만 원 까먹었죠. 작년 말에 5,900만 원 까먹으셨네. 미납을 했잖아요. 다른 분의 일이라서 제가 눈물이 납니다. 저의 일이라면은 피눈물이 나겠죠. 근데 다시 1월 15일 날 5억 9천이 나왔는데요. 이 물건에서 일반 아파트를 시세 조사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이 물건을 내가 저렴하게 별의 순간을 잡을 확률은 과연 몇 퍼센트 정도일까라고 생각해보고, 별의 순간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과연 그 수익이 얼마나 될까를 생각해 보면은 일반 아파트 경매는요, 상승기의 일반 아파트 경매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절대 투자자는 실수요자를 못 이기는 시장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경매시장에서 일반 아파트 경매를 상승기에 투자를 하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바람직한 것은 아니다. 그냥 안전하게 권리 분석할 필요 없이 중개사님께서 알아서 다 임차인들 정리해주고 승계 다 알아서 해주고 하니까는 급매를 사는 것이 훨씬 낫지, 경매로 상승기에 사는 것은 나는 아니다. 대신에요, 2013년도에 투자를 한 물건들, 14년도, 12년도 이때는 부동산 가격이 어땠을까요? 미래를 모르는 가격 시세였어요. 시절이었어요. 그때는 보통 낙찰가가 70%대에서 낙찰이 됐거든요. 그때 70%대에 분당 아파트에 낙찰을 들어가는 사람은, 입찰 들어가서 낙찰받은 사람은 어떤 심리가 있을까요? 낙찰받았을 때, 야, 이 아파트 낙찰은 받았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까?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왜? 누구도 모르는 아파트 지금 그때는 2009년 이때부터는요, 하우스푸어라는 말이 있었던 시기잖아요. 그때 한 5, 6년 동안요. 그때 내가 70%대 낙찰은 받았는데, 이게 얼마까지 떨어질까? 이 생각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시세 하락기나 조정기에 일반 아파트 투자는 경매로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봐요. 맞다고 봐요. 그럼 내가 극복해야 되는 것은요, 극복해야 되는 투자 마인드가 한 개 남죠. 존버 정신만 갖고 있으면 돼요. 안 그렇습니까? 왜? 인생도 돌고 도는데 부동산인들 돌고 돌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존버 정신을 가지고 하락기에 투자를 한 사람은요, 이것을 무리하게 투자를 하지 않고 자금이 감당할 만한 수준으로 내가 버텨야 된다 라는 마인드로 투자를 했을 때는요, 그 사람은 반드시 이겨요. 이겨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2억에 낙찰받아가지고 미납하신 분요, 금액이 너무 커가지고 이분은 미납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 이걸 생각을 해보면은요, 정말 가슴이 미어지거든요. 미어지거든요. 상승기에는 저는 이런 물건을 투자하려고, 투자자 입장이라면은요, 이 물건을 투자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요. 저 같은 새가슴은요, 저 같은 새가슴은 절대 이 금액을 못 써냅니다. 맨날 가서 44등 할 거예요.
그리고 에이 오늘도 발품 잘 팔았네 라고 스스로 위안을 하면서 40번을 가서 한 번도 낙찰이라는 별의 순간은 잡지 못하는 사람이 좀 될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근데 하락기라면은요, 제 마음은 달라요. 왜? 존부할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딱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얘는 언제든지 오르기만 하면 돼. 다시 내려가더라도 올라올 거야. 라는 마인드로 투자를 하시면은요, 아파트 주거용 투자도 결코 잃지 않습니다. 그런 마인드로 투자하신 분 지금 분당 아파트요. 시범마을 저런데 2013년도에 한 4억, 5억, 6억 이 사이에 보통 투자를 하신 분들이에요. 예, 지금 15? 예, 그 정도 나오잖아요. 그죠? 물론 뭐 9억 정도 차이 가지고 그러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한테는 가슴이 부풀어 나는 수익이거든요. 그렇게 됐다 그러면은. 그래서 투자하는 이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2020 타경 2983이라는 이 물건이 1월 24일 날 6,300만 원까지 한번 유찰돼 가지고 6,300만 원으로 떨어졌는데요. 얘는 위치가 강원도 삼척시입니다. 관심이 가세요? 삼척시? 별로 관심이 안 가죠. 관심이 안 가거든요. 근데 이 물건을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조회를 한번 해보시면은요. 조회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 아파트가 전용 18평짜리잖아요. 18평짜리인데 이런 물건을 어떤 마인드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유심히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 물건이 시세에 움직인 것을 쭉 보시면은 9천만 원 정도에서 계속 움직여 왔다는 것을 만약에 확인이 된다면은 이것은 싸게 시세보다 얼마만큼 싸게 사고 그 사이에 내가 만약에 1등이라는 낙찰자가 되었다 한다면은요, 비용 대비해 가지고 단돈 500만 원 뛰기 1000만 원 뛰기라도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면은 중개업소 조사를 통해 갖고요, 한번 도전을 해도 할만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기의 나는 삼척은 싫어 라고 하면은 뒤도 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제 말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공감이 간다면은 그래도 이 시국에 단돈 얼마라도 한번 벌 수 있으려나 싶어서 삼척을 콧바람 쐬운다고 생각하고 가서 한번 중개업소 몇 군데 들려갖고 한번 알아보고 가서 또 쟤한테 사줄 홍게도 한번 생각도 해보고 그런 마인드로 한번 다녀오시면은 투자가 또 즐겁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 아파트를 가봤겠습니까? 조사를 해봤겠습니까? 안 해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 해봤는데 내 입으로 시세 조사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정해져 있잖아요. 세팅이 딱 이렇게 되잖아요. 어느 정도 매각이 가능한 것인지 사고 난 뒤에도. 예. 그러면은 내가 이게 레버리지 투자 방식으로 한번 하면서 2년만 버텨볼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투자의 중요한 이야기는요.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하방 곡선을 혹은 조정 곡선을 끊는다고 하더라도요. 아파트 주거용 주택 가격이요, 제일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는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런 아파트 있을까요? 18평형 이런 게 3천만 원짜리, 4천만 원짜리, 5천만 원짜리 아파트 있을까요? 대한민국에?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그런 아파트는요, IMF가 와도 안 떨어져요. 조사해 봤어요? 금융위기 때 그런 지역의 아파트가 어떻게 됐는지 통계를 한번 보시라니까는요. 이 말은 우스갯소리로도 들리죠. 실제로 통계를 보시면은요, 가장 저렴한 아파트는요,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요. 내려갈 데가 없어요. 실제로 그 당시 통계를 한번 보시면은 나타난다니까는요. 근데 중간 이상의 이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가장 민감하거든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쫓겨나는 사람들은요, IMF를 통해 가지고 혹은 금융위기를 통해 가지고 이 퍼펙트 스톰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 재정적인 문제로 쫓겨나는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가야 되잖아요. 상위 레벨로 올라갈 거예요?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답이 쉽잖아요. 밑으로 내려가죠. 그죠? 수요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제일 밑쪽에 있는 주거용은요. 생깁니다. 그래서 안 내려가요. 웃었죠? 웃었죠가 아니라 조금 우습게 들렸죠, 처음에. 진짜라니까는요. 그래서 공포감이 들 때는요, 예, 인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최소한을 맞춰주는 지역이라도, 예, 저렴한 가격으로 해두면은요, 다른 중상층 해당되는 면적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하락을 하더라도 퍼펙트 스톰이 와도 그 사람들이 얘 물건을 받쳐줘요. 받쳐줘요.
그래서 2009년도, 2010년도요. 예. 그때 중개업 사무실도 제가 오픈을 했었기 때문에 금융위기 전후로 해가지고 참 많은 사연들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2006년, 2007년, 예, 2005, 6, 7 뜨거웠거든요. 뜨거웠거든요. 그때 제일 뜨거웠던 게 사실은 재개발 빌라가 뜨거웠어요. 재개발 빌라가요. 왜 뜨거웠느냐? 일반 사람들은 안 샀어요. 별로. 빌라를 안 사고 아파트 쪽으로 많이 샀거든요. 근데 재개발 빌라는요, 그때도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갖고도 한 개씩 샀어요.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요, 재개발을 예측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100개, 200개씩 모은 사람들 많았어요. 많았거든요. 근데 금융위기 터지고 나가지고요, 걔가 중층 레벨에 있는 거주자들이요, 밑에 빌라로 엄청 들어왔어요. 엄청 들어왔고 가격이 많이 올랐다니까는요. 근데 나중에 그게요, 어떻게 됐을까요? 재개발로 가더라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조물주 위에 뭐요? 그렇게 돼 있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예, 중개업 라이선스 하다가 그거를 찍고 해가지고 했던 분은요, 제가 그 짓을 했게요, 못했게요? 못했으니까 여기 앉아 있는 거지. 예, 했던 사람들 많이 봤게요, 못 봤게요? 많이 봤으니까 여기 앉아 있는 거지. 예. 그거를 응용을 하자면은 상황이 앞으로 안 좋아진다 하더라도 주거용으로 투자할 만한 물건은 정해집니다. 예, 정해집니다. 불안하면은 중과세 안 받는 물건들, 예, 어떤 거요? 또, 예, 레벨이 낮은, 가격이 낮은 물건들에 투자를 하면은요, 새로운 수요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이 어떤 큰 경제적인, 예, 폭풍이 안 오더라도 그게 큰 위기를 맞지는 않는 물건이에요. 경험상 그렇더라 이거죠. 근데 이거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듣고 해가지고 저한테 나중에 항의하러 찾으러 오시는 분도 또 이렇게 오시면은 참 곤란하기는 곤란하겠네요. 함부로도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것도 못 되겠네요. 어쨌든 제 경험을 지금 주거용에 대한 강의는 제가 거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오래전의 경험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는 거니까는요. 제 말씀에 일간 공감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새로운 투자 영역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